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이 파기자판이라고 하는 것, 이번 이 사태가 벌어지기 전까지는 일반인들이 그 용어조차도 잘 몰랐잖아요. 파기환송은 알았지만 파기자판이 있는 줄도 몰랐다. 그런데 이게 지금 난리 났습니다. 왜냐하면 이 법원 역사상 이런 사태가 이런 적이 없었다 그러네요. 사상 유례 없는 뭐 이런 말을 하잖아요. 너무도 이례적이다라고 합니다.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이재명에게 면죄부를 주려고 한다. 하나, 아니다. 이재명이 그 범법 사실이 너무도 명확하다. 범죄 혐의를 2심 고등법원에서는 무죄를 선고했지만 대법원 입장에서 볼 때 도저히 이것은 그냥 넘길 수가 없다. 재판 거래에 해당된다. 사법농단이다라고까지 생각했다라고 하면은 이건 파기자판이에요. 유죄 선고를 예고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대법원 상대로 말이죠. 뭐 뒤에서 어떤 공작을 벌인다? 뭐 생각은 해볼 수 있는데 쉽지는 않을 겁니다. 쉽지는. 특히나 이게 소부에 들어간 게 아니고 전원 합의체잖아요. 이럴 경우에 더더욱 힘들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분위기라는 게 있고 여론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지금 너무도 오픈이 되어 있어가지고 공작 벌이기도 쉽지 않을 거요. 옛날에 이재명이가 권순일에 의해서 구제받을 때 그때와는 상황이 다르다는 이야기죠. 그때는 이재명이가 지금 같은 위상은 아닙니다. 대선 주자급 중에 한 명이고 당시 경기지사 아닙니까? 그때의 그 이재명은요, 지금보다는 한 30% 정도, 한 20, 30% 정도밖에 영향력이 없어요. 그래서 언론의 관심도도 그렇게 높지 않았고 어느 정도는 보도가 됐지만 그렇게까지 전국적 이슈는 아니었거든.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요. 이 사람 이대로 가게 되면은 뭐 삼척 동자도 다 예상합니다. 대통령 된다라고 이제 볼 수 있죠. 이대로 가게 되면은 워낙 압도적인 지지율 차이라서 저걸 극복하기가 쉽지 않다라고 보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다. 지금 파기자판 이슈가요, 이게 끊이지 않고 계속 이제 불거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지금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이게 지금요, 이들은 처음에는 뭐 대수롭지 않게 봤어. 2심에서 무죄 선고 났을 때 끝났다 분위기였거든. 그러면서 서로 입 조심하자, 표정 관리하자 이랬다고요. 근데 지금 돌아가는 게 너무도 이상한 거야. 이들은 대법원에서 저렇게 할 것으로 생각도 못했다. 전원 합의체는 갈 것으로 봤대요. 전원 합의체로 갈 것은. 그런데 저렇게 정광석화까지 속전속결로 엄청나게 초스피드하게 저렇게 재판을 서두를 줄 몰랐다라는 거죠. 이런 식이면은 후보 등록 마감일 이전에 아웃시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칫하면은. 만일에 아웃 딱 시켜버리면은 저들도 어쩔 수가 없어요. 말로는 만일에 그런 사태가 터지면 내전이 터진다라고 하는데 누리피디가 단언합니다. 제 채널을 걸고 단언할게요. 그런 일은 없습니다. 내전 안 일어나요. 지금 우리나라에는 내전 일으킬 세력이 양쪽 다 없어요. 우파에도 없고 저쪽에도 없습니다. 보면 알잖아요. 윤 대통령이 탄핵 됐을 때도 인용 파면됐을 때도 누구 한 명 나서서 이렇게 전투 항전을 몸으로 보여준 사람이 없습니다. 딱 한 명 있었죠. 울분을 참지 못해서 버스 유리창을 깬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죠. 딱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조직적인 저항이라든가 이런 것은 우리 이제 이 상상 속에서만 존재한다. 희망 회로 안에만 있는 것이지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이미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가 너무도 심화되고 법치주의가 너무도 심화되어 가지고요. 일단 법에서 땅 때려버리면 그거로 끝이에요. 그 어떤 조직도 어떤 힘도 거기에 맞설 수가 없습니다. 아예 그런 게 일어나지도 않아요. 그건 좌파도 마찬가지입니다. 좌파도 옛날 같은 그런 어떤 전투력이 없어요. 요즘 민노총, 옛날 민노총 아닙니다. 지금의 20대, 30대들이 민노총의 주 이제 조합원들이거든요. 상층부는 뭐 40대, 50대들이지만 이들이 이 MZ 노조를 또 많이 또 만들고 그러는데요. 이들이 민노총 속에 있다 그래도 그 민노총 상부, 최상부의 그 어떤 정치적 의도대로 움직여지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동원력이 옛날 같지 않대요. 뭐 집합하라, 모여라, 데모하자 이러면은 나가는 사람이 많이 없다라고 합니다. 뭐 핑계대면서 다 빠진대요, 그냥. 그리고 좌파들도 이게 내전 벌일 수 있는 동력이 없는 거야. 대한민국 안에 간첩들이 있다 그러지만 어린 방부는지도 없습니다. 그냥 끝이에요, 그냥. 조희대가 그런 걸 겁낼 것 같지도 않아, 솔직히 말해서. 눈치만은 안 본다 그러면 충분히 파기자판으로 끝낼 수가 있다. 민주당에서 요즘 일어나고 있는 일을 보게 되면요, 전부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씩 하더라고. 처음에는 그냥 팔짱 끼고 강 건너 불구경하는 상황이었었는데 이제는 전부 다 이거 심상치가 않다. 실제 상황이다라는 걸 이제 인식했던 거죠. 그리고 그 사건 자체는 너무도 간단한 거예요. 뭐 복잡하게 그 많은 그 재판 서류 볼 필요도 없어요. 이미 언론에서 다 정리해놨고 그게 뭐 진짜 100% 팩트가 거기에 다 들어와 있거든요. 김문기 씨 건, 백현동 건 그거 아닙니까? 저도 그 방송을 여러 번 했기 때문에 리바이벌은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시고 거기에 대해서 대법원 판사들 모르겠습니까?
그 관련된 뉴스가 도대체 몇 번 나갔어요? 수백 번 나갔다고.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전부. 그래서 결정만 남은 겁니다. 결정만. 오래 끌 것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5월 7일 날 심리, 요때가 세 번째 심리가 될 가능성이 큰데요. 거기서 선고 공판을 지정한다. 선고 공판일을 지정한다. 보통 뭐 보름 뒤, 뭐 2주 뒤죠. 아니면 한 달 뒤 이런 말이 있습니다만 꼭 그걸 지킬 필요는 없어요. 선고 공판을 지정하고 나서 5월 11일이 이게 이제 후보 마감일입니다. 등록 마감일이니까 5월 11일 전, 5월 10일이나 5월 11일 당일도 괜찮아요. 당일도. 그때 그냥 이재명에 대해서 어떤 재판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날짜를 잠시 보겠습니다. 날짜를 잠시 보게 되면은 5월 11일이 일요일이군요. 그러니까 10일이 토요일이니까 5월 9일이 되겠네요. 5월 9일. 5월 9일. 그러니까 5월 7일 날 선거 공판 지정하고 5월 9일이나 5월 8일 날 끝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자체가 너무도 이게 이례적이기 때문에 유례없는, 사상 유례없는 이례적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이 선거도 빨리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만일에 말이죠. 후보 등록 마감일 전에 이게 선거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면 그 후에 대통령 당선되기 전이죠. 6.3 대선이 있기 전까지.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사전투표가 들어가기 전이 되겠죠. 그래서 5월 말 이전에 선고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민주당이 갑자기 이재명이가 100만 원 이상 나오면 후보가 사라지잖아요. 후보가 사라지면 어떻게 됩니까? 민주당이 이제 후보 없는 상태로 그냥 대선 치를 수도 있고, 이럴 경우에는 국회의 제1당이기 때문에 주요 정당에 대해서는 특별한 대우를 해주거든요. 법에서도. 이럴 경우에는 연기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선 연기 한 2달 정도. 그럼 민주당에서 다시 후보를 뽑아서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희망회로 차원이 아니고 충분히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에서 보면요. 굳이 이들이 걱정할 일이 없다면 이런 말을 할 필요도 없어. 파기자판이 뭐길래 국민의힘 이재명 무죄에도 왜 물고 늘어지냐. 여당 주장 이재명 파기자판 불가능하다. 2심 무죄, 형확정 전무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해가면서요. 고등법원에서 내린 판결이 대부분 그대로 확정이 된다. 이런 식으로 저들이 계속해서 강조하라는 거죠. 그런데 뉴데일리 우파에서는요. 좌파 판사들 증거 명확하다. 이재명의 작증하고 면죄부를 줬다. 지난번에 고등법원 그 판결이죠. 대법원에서 이제 이것을 바로잡아야 된다. 파기자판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고, 국민의힘 안에서도 벌써 나경원 의원 같은 사람들, 몇몇 사람들이 계속해서 파기자판으로 이것을 바로잡으라라고 주장하고 있잖아요.
지난 3월 기사를 쭉 보게 되면 전부 주진우, 김기현 이런 사람들도 파기자판으로 이재명을 끝내라 이렇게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요즘 말이죠. 정청래를 비롯해서 박범계 그리고 전현희 등등 이재명 호위무사들 혹은 그쪽에서 이제 중진급 인사들이 있잖아요. 전부 이 파기자판에 대한 우려를 하더라고요. 이거 이상하다, 수상하다. 자신들이 예상한 범위를 벗어났다. 대법원이 지금 정치에 개입하는 것인가? 이번 6.3 장미 대선에 대법원이 뭔가 역할을 하고 있는 건가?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대법원에 대한 공격을 지금 강화하고 있습니다. 공세를 펼치고 있더라고요. 조희대의 의도를 의심하고 있는 거죠. 천대엽 같은 경우도 3주 전에는요, 이재명 상고심에 대해서 대법원 파기자판 쉽게 하지 않는다라고 했지만 이후에는 이런 말을 뒤집었습니다. 천대엽이도 파기자판 이런 것은 자기 소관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 내부의 분위기는 천대엽이라든가 뭐 노태악이라든가 이런 인간들이 주도하는 게 아니고 조희대가 지금 주도하는 겁니다. 조희대가. 대법원장이 지금 주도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죠. 자, 이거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알기로는요, 파기자판에 대해서 민주당 안에서도 이 친명들, 개딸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 이제 이 비명들, 소위 이제 수박들이 지금 이들이 더 큰 희망 회로를 돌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그냥 끝내주면은 완전히 상황이 뒤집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 이낙연은 민주당은 아니지만 어쨌거나 이낙연, 또 뭐 김부겸, 그리고 또 김경수, 저기 이제 김동연 이들에게 기회가 오겠죠. 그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당선되기 전에 끝내면 제일 편해요. 그때는 후보 교체가 일어날 겁니다. 후보 없이, 민주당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그냥 대선 치르기는 어렵습니다. 그거는 아마 선관위에서 충분히 어떤 그 결정을 통해서 대선 연기를 할 거예요. 그 가능성이 제일 크고요. 그래서 무혈 입성은 어렵습니다. 그냥 그저 묻기는 힘들고요. 상대는 분명히 생긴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이재명이가 이제 당선되고 난 이후에 파기자판을 통해서 이재명을 아웃시킬 경우에는 이때는 그냥 바로 조기 대선이 되겠죠. 석 달 안에 치러져야 된다라고 하니까 6.3 대선 대신에 약 한 9월 대선이 되겠죠. 그야말로 이제 가을에 문턱에서 또다시 대선을 치를지도 모른다. 근데 그렇게 되면 국고가 엄청나게 또 이렇게 탕진되잖아요. 1,000억 이상 들어가거든. 그런 것까지 고려한다 그러면은 대법원에서 당선되기 전에 끝내줄 가능성도 있는 거죠. 당선되기 전에. 그래서 후보 등록 마감 전에 이거는 가능성 높지 않아요. 어쨌거나 그게 하나의 기회가 있고 후보 등록 이후로 간다 그러면은 당선되기 전에 끝을 내버린다. 요게 두 번째 시나리오고 제일 유력해요. 요게. 세 번째는 당선되고 난 이후입니다.
근데 지금 가는 거 봐서는, 돌아가는 거 봐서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요, 너무 희망회로다, 뭐 희망 고문이다, 그런 말 할 필요 없습니다. 이 이야기를 계속 해야 돼요. 이재명의 범죄 혐의를 더더욱 이렇게 확고히 하고 위험하다라는 걸, 사법 리스크가 지금 엄연히 살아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를 해야 됩니다. 자, 썸네일에 나와 있는 그 이야기, 누가 대통령이 되는가? 이재명이 아웃되면, 이재명이 삭제되면은, 이재명이 정치 생명이 끊기면은, 선거권, 피선거권이 박탈되면은 누가 대통령이 되는가? 저는 그럴 경우에는 대세가 이 국민의힘 쪽으로 넘어온다고 봅니다. 저쪽이 아니에요. 저쪽에 갑자기 뭐 난리 나겠죠. 자신들이 대통령이 되는 줄 막 설치겠지. 그렇지 않고요. 여기 4명 중에 1명이 대통령이 될 것으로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중에 후보가 되는 사람이 결국 대통령이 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 국민의힘 대선이 엄청나게 이 후보 경선이 중요한 겁니다. 지금 봐서는 한동훈을 지금 1위로 올리는 듯한 그런 여론조사가 막 터지고 있어, 지금. 한동훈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지율이 우상향이야. 김문수는 횡보입니다. 횡보. 아니면 약간 떨어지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고 있거든. 어디에서? 한국갤럽, MBS 가장 중요한 두 여론조사에서 그렇게 하니까 다른 여론조사도 거기를 따라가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이번 이 경선이 간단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부정선거 이슈를 제가 모르는 게 아닌데 이번에 만일에 이재명이 아웃되면요, 부정선거로부터도 자유로울 수가 있어요. 부정선거가 만일에 진짜라고 한다 칩시다. 그거를 조작하는 세력이 저는 이재명 쪽이 아니라고 봐요. 다른 쪽이다라고 봅니다. 거기는 국민의힘도 연루가 됐다라는 이야기가 옛날부터 있었고요. 배후에 있는 것은 다른 조직이다, 다른 세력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이제 그렇다고 보면요, 이번 이 국민의힘 경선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한데, 김문수로 가도록 해야 되죠. 김문수로. 김문수로 이기게 되면은 소위 애국보수 자유우파들이 바라던 목표물의 거의 95% 정도를 달성하는 셈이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요, 그런 어떤 합치율이 많이 떨어져요. 이긴다 해도 그런 효과가 많이 죽습니다. 김문수로 이기면 완전히 이기는 것이고, 다른 사람으로 가게 되면은 약간의 변칙이 되겠죠. 변칙. 그리고 이제 순수성, 그리고 이 노선, 정통성 이런 것들이 상당히 훼손될 겁니다. 다른 사람으로 가게 되면. 자, 그런데 지금 이대로 가면요, 이재명이 만일 없다 치면 이재명이 사라졌다. 이 중에 누가 우뚝할 것인가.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현재는요, 이대로 가게 되면은, 글쎄요, 한동훈이 자꾸 불거지는 것이 이게 좀 꺼림칙합니다. 지금 한동훈 뒤에는 조중동이 있고, 조중동이 말하자면 이 내각제 세력이잖아요. 뭐 알아서 생각하십시오. 거기에는 또 문재인까지도 연결된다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